여러분 안녕하세요. 노태호의 3분 심장입니다. 오늘부터는 심장과 심장 부정맥의 진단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심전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우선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심전도라고 하는 것은 실제적으로 심전도가 발명된 것은 굉장히 오래됐어요. 한 120, 30년 전에 독일의 의학자인 아인트호벤이라는 분이 발명을 했고, 기본 원리를 발명했고, 그 후에 몇 가지 좀 추가가 있었지만 현재까지도 그 기본 원리가 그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심전도라고 하는 것은 한자 풀이로 볼 때 심장할 때 심이고요. 전, 전기할 때 전, 도는 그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심장의 전기적 활동을 그림으로 표시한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워낙 독일에서 발명될 때는 EKG라고 했었어요. Electrocardiography입니다. Electro는 전기라는 뜻이고 cardio라고 하는 거는 심장이에요. Graphy는 뭐 그림이죠. 그래서 처음에 독일에서 발명됐기 때문에 심장을 표시하는 게 cardio의 KARDIO예요. 아직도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EKG로도 아직까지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그러다 이제 의학의 주류가 미국 영미권으로 넘어오면서 심장을 cardio라고 할 때 K로 하는 거를 영미권에서는 그걸 C로 바꿨어요. 그래서 발음은 같지만 ECG라고 해서 부릅니다. 요새는 ECG라고 더 많이 불러요. EKG라고도 물론 부르긴 하지만. 그래서 심전도, EKG, ECG 모두 이제 같은 뜻이고요. 실제 이제 심전도가 120, 30년 전에 발명될 당시에는 크기가 거의 집채만 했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그 당시에 이 아인토벤이라는 분이 발명한 심전도 기계를 통해서 심전도를 그렸는데 그 심전도의 그림은 지금 우리가 보는 그림과 거의 같습니다. 아주 신기하게도 같고요. 또 그뿐만 아니라 이분이 심전도를 발명하면서 심전도 기록지상에 나타나는 파형들이 있어요. 그 파형들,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는 PQRST라고 하는 파형들에 대해서 각 파형의 이름까지 다 붙여놨어요. 그 이름 우리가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대단한 업적을 이룬 분이죠. 심전도를 사용하는 것은 부정맥에서는 아주 뭐 기본적인 진단 방법이고, 부정맥뿐만 아니라 허혈성 심질환에서도 그렇고 또 전해질 이상 뭐 여러 군데서 아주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는 그러한 진단 방법입니다.
얼핏 들으시면은 심전도, 심장에 무슨 전기가 흘러다니냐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 몸에는 전기가 많이 흘러다니고 있어요. 심장뿐만 아니라 뇌, 근육, 신경계 다 전기 현상에 의해서 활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심장에서는 전기를 만들어내는 데도 있어요. 만들어내는 곳도 있고요. 그 만들어내는 전기가 흘러가는 전기 길도 있어요. 그래서 전기가 만들어져서 흘러가면서 심방심실이라고 그러는 심장의 구조물을 수축하게 하는 그러한 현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심전도라고 그러는 거는 심장에 전기를 만들어내는 미니 발전소 있다고 그랬죠. 거기서 전기를 만들어내서 그 만들어낸 전기가 아래로 쭉 퍼져내려가게 됩니다. 퍼져내려가면서 심장의 윗부분이 심방, 그 다음에 심실로 흘러내려가는데 심방과 심실 사이에는 전기가 흘러가는 통로가 있어요. 통로를 통해서 심실로 전기가 흘러가고, 그 다음에 전기가 한번 흘러간 다음엔 다음번에 다시 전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흥분된 심장 근육이 흥분성을 다시 회복하는 그러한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전기를 만들어내서 흘러가고 흥분성이 흘러가고 회복하고, 이게 이제 되풀이되는 이러한 현상을 심전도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심장에서 발생하는 전기는 굉장히 미약해요. 그래서 그 미약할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장뿐만 아니라 뇌, 근육, 신경계에서 온갖 전기를 다 만들어내기 때문에 심장에서 만들어내는 전기를 증폭을 하고 다른 데에서 발생되는 전기 현상을 필터해서 다 없애서 그림으로 나타나는 것이 결국 심전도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심장 부정맥의 진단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툴입니다. 앞으로 이 심전도를 통해서 의사들이 어떠한 정보를 얻는가, 또 심전도를 찍는 개개인은 어떠한 주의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노태호의 3분 심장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